이렇게 다 모여서 하니까
짠.
아, 짠, 짠, 짠.
좋다. 짠짠짠짠짠.
나 오늘 그 사람 잡으러 왔거든요. 누가 안 불렀을까?
아니, 아니.
누가 압력 넣었을까?
윤종아 형이겠냐, 윤종아.
나 숨 막혀.
그치?
아니야.
아까 여기 사이에 있을 때도 숨 막혔는데 여기도 숨 막혀.
그럼 집에 가.
죄송합니다.
나 진짜 이미 좀 취했어.
그래. 상쾌한 있어. 상쾌한 먹을까?
아, 지금 벌써 취했다고?
근데 상쾌한 3개인데?
네가 안 불렀잖아.
나 있어. 오.
말했잖아.
뭐여.
생각이 있었다고.
<laughs>
근데 벼루비상이 뭐라는 줄 알아, 윤종아?
뭐라고?
자기 입 가리면 수지래.
<laughs> 아, 그 말 좀 그만해.
아, 했어 안 했어? 그럼 말해봐.
씨발.
<laughs>
너 코 왜 이렇게 크냐 근데?
<laughs> 아니, 누나가 더 커.
너
미안한데 누나는 그냥 거울 보는 것 같아.
코 진짜 크다.
남자는 코 큰 게 무조건 이득이야.
여자는요? 흉이에요?
여자는 뭐가 좋지?
여자는 흉이에요? 어디서 많이 보던 말투인데? <laughs> 어떤 사이트에서 많이 봤는데? <laughs>
해미식? 아, 벼루비상 말해. 사상 말해.
저 진짜 뭐 그 사이트 한 번도 가본 적 없어.
아, 여시충이지?
아니요? 나 사람들 커뮤니티라고는 와고밖에 안 했는데.
아니 거기 들어가면은 막 정보들이 많아요. 막 뭐 여자들이 막 필요로 하는 막 정보들이 많아.
그렇지, 그렇지. 막 뭐 화장품이나 뭐.
누나도 본 적 없어?
어. 눈치 빠르네.
<laughs> 언니는 알아?
<laughs>
뭐? 여시랑 막 이런 거?
응.
누나 내가 봤을 때 운영자야 거의. <laughs> 운영진이지 누나.
아, 채이 누나는 그 카페 여시는 몰라도 호빠 여시 할걸?
거기 실장이.
아, 근데 채이 누나 이런 상황극을 존나 잘해.
존경스러워.
저번에 뭐더라?
어.
그 대상 그 시상식 끝나고 <laughs> BJ끼리 술 먹는데 진짜 마담이요? 그럼 뭐 이제 처음 오잖아? 어, 이번 방이 좋아요, 물이 좋아요? 하면서.
<laughs> 그치 형 거기서 존나 놀았잖아. 여자 BJ라. 여러분들 한 방에 이 형 혼자랑, 아 이 형이랑 나랑, 근데 내가 가기 전까지는 여자 한 10명 넘게 했어요. 한 15명?
아, 그냥 같이 술 한잔 하는 거지, 동료 BJ들끼리. 아, 그냥 친한 사람들이었어.
아, 어, 어.
근데
언니 있어서 별일 없었을 듯.
그치 눈치 보지 이 누나 때문에.
어.
뭐?
<laughs>
<laughs>
아 잠깐만! 이거 말해도 되나?
뭐?
뭐?
그때 형 거기서 막 좀 마음에 드는 사람 있었잖아.
누구, 누구, 누구?
내가?
아니야?
이채이?
내가?
누구?
아니 그때 <laughs> 아니.
나 아니야.
근데 누나 왜 이렇게 궁금해?
<laughs>
아, 말해.
<laughs>
아, 나 몰라, 몰라.
언니 목이 여기까지 왔어 방금?
아, 누님.
누구야?
<laughs>
난 원래 과일 안주 별로 안 좋아해.
왜?
어?
그땐 잘 먹던데?
언제?
질렸어. <laughs> 나는 근데 진짜 맥킴 형이 다시 활력 찾아가지고 너무 좋다.
열심히 살아야지, 윤종아.
진짜. 솔직히 여러분들 그때 그 만약 그 뭐지 오선생인가? 그때 집밥?
어.
그때는 진짜 너무 그거였어. 이 형이 너무 힘들어 보였어.
쉬는데 맨날 롤만 하더니 그 다음엔 뭐 했어요? 맨날 롤만 했어요? 복귀하기 전까지?
뭐 했겠어요.
아 누나가 뭐야?
<laughs>
물어보지도 못해요.
아 누나 딱 보면 몰라. 그냥 놀라고 그냥 뭐 드라마 보고 영화 보겠지.
그니까.
할 게 뭐가 있겠어 집에서 힘든데.
그래, 뭐 내가 여자친구가 있어, 뭐가 있어.
그러니까 살이 이렇게 쪘지.
씨. 미안한데 님도 쳤어요.
저는 쪘어요. 저는 연애에서 쪘어요.
치트키 꺼내네?
<laughs>
아니 채이 누나 요새 방송 열심히 해? 누나?
음.
아 진짜로?
아, 솔직히 안 해. 열심히 안 해. 내가 알아.
아니, 왜냐면 나 목이 다시 안 좋아져서.
아
너 핑계해야지.
그치. <laughs> 아 지금 핑계지.
아니.
그래서 나는 몇 년 살지 못하지도 있어.
<laughs> 그래.
진짜 살 좀 빼요. 안색 봐봐. 검해가지고.
넌 방송이나 잘해. 32개야.
<laughs>
울면서 성균이 찾고 또 인사동 가서 한복 입고 데이트 치트키 꺼내려고?
이제 쉬다. 저는 방송을
또 성인용품점 가겠지.
아 그때.
안 쉬어요.
또 무지개 보겠지.
<laughs>
저 런은 안 해요.
잘해보려고.
런은 안 한다고요.
무지개 보려고 자연인 척 자연에서 보고 가겠지.
방송 잘해야 되는 건 맥킴님이죠. 런은 안 해요, 저는. 나 요새 스타가 잘 안 돼.
다 잘하고 싶은 마음 없잖아.
그래.
네가 뭘 알아?
솔직히
RPG나 돌리면서.
아, 인정.
없잖아.
그냥 방송하려고 하는 거지.
뭔 소리예요?
그래.
솔직히 진짜 잘하려고 하잖아? 밤낮 안 가리고 그것만 봐.
아, 진짜?
그냥 방송으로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.
지금은요?
딱 거기까지잖아요, 솔직히.
잠깐만. 잠깐만.
와고 애들아 표적 줬다.
<laughs>
아, 근데 진짜 신기하긴 하다. 어떻게 다 여자친구 남친 만나서 이렇게 하고 있는 게.
이제 여기만 잘 되면.
그러니까 어떻게 딱 두 명만
아,
그러니까 딱 두 명만 남았네.
없나 여러분들.
근데 또
진짜 원래 우리 맨 처음에 만들었을 때 다 없었잖아. 이제 별비 누나 생기고 나도 생기고.
그래.
이제 딱 두 명만 잘 되면 또.
적당히 좀 해.
씨발!
화장 빡세게 고치고 왔네. <laughs> 뭐 잘 보일 사람 있어? 아니 시청자 중에서 그건 뭐예요?
응?
맥키마 눈 딱 감고 사귀자. <laughs>
그 정도는 괜찮아. 어떤 애들 있는 줄 알아?
뭐라는데?
맥키마 진짜 너 다음번에 고백 안 하면 내가 죽인다.
아 근데 좀 약간 그런 게 있긴 해. 난 진짜 내가 시청자로 보잖아.
응.
누나는 조금 약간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. 그럼 결국엔 오메킴 얘기야.
어디서? 방송에서?
아니 뭐 방송이든 방송 아니든.
아니, 근데 제일 편안하니까.
아 좀 편안해서.
어, 난 진짜로.
아니 뭔가 얘기를 하잖아요 여러분들. 하다가 갑자기 뭔가 그냥 맥킴 형 얘기를 하게 돼 누나가.
어, 난 편안해서 그래, 편안해서.
편안해서 좋아해서 아닐까?
응. 아, 미친.
<laughs>
아 근데 뭐지? 셋이서 본 적이 있었는데 방송 같이 한 적이 있었는데 오늘은 좀 뭔가 달랐어.
아, 나대지 마.
뭐가 나? <laughs> 근데 솔직히 하나 말할게.
<laughs> 병신아. 사람을 만나서. 응.
나 맨날 유튜브 많이 보거든 엄청. 이 형이랑 막 누나랑 나오는 것도 많이 보고 이 형 유튜브 많이 봐.
응, 응. 어.
댓글에 그거 존나 많아.
채이는 좋아하네? 채이는 다르네? 아 진짜야!
그게 프레임 씌워져서 그래.
채이는 좋아하네? 아 진짜야!
그런 애들이 날 새롭게 만들어.
채이 마음은 다르네? 여러분들 맞죠? 유튜브 댓글이 존나 많아!
그거는 프레임이 씌워져서 그러는 거예요.
아 프레임이 아니야!
더 몰입해줬어요.
댓글이 존나 많다니까!
그래야 먹고 삽니다.
<laughs>
<laughs> 빚 갚을 수 있어. 좀만 더!
형은 아무 여자한테 다 잘해주잖아 맨 처음부터. 나는 근데 딱 내 여자한테만.
아, 근데 여자들이 좋아하는 스타일이지 그게.
그치?
왜 그런지 알아, 윤종아?
왜?
살아온 환경이 달라서 그래.
<laughs> 뭐가
그런지 알아?
그게 뭔 말이야?
달라?
형은 그렇게 호감적으로 해야만 다가와. 거기 처음부터 이렇게 선 긋잖아? 연영 남이요? 근데 조금 이렇게
아니야 형이 뭐가 부족해서.
호감적으로 해야지 여자가 그래도 나한테 관심 있는가?
<laughs>
이렇게 하지?
아니라고.
전보 세상.
이런다고.
아, 아니야.
아? 근데 지금 유유하는 애들 있지?
어.
느꼈어.
공감해?
<laughs>
Hi!
아,
같은 쪽이구나. You can do it, man!
맞고 차이.
너도 할 수 있다는 뜻!
맞고 차이, 맞고.
아, 네, 채이 누나는 어떻게 하는데? 뭐 남친 생겨.
응.
뭐 어떻게 하는데?
나 완전 애교.
어떻게?
난 너네들한테 하는 거랑 완전 달라.
아 완전 달라 누나?
그럼 어떻게 하는데? 어떻게 하는데?
그럼 어떻게?
욕 안 하고.
아 자기야 막 이래?
어떻게?
어.
어 진짜로?
응.
어 맥키마하 <laughs> 막 이래?
이거 사종.
맥키피.
<laughs>
어? 혹시 들어보신 적 있는 거예요?
예.
아,
몇 개 사줬었어. 뭐 G사 100이라든지.
어?
어?
그게 뭐야?
아, 누나 말고 옛날이었잖아.
아,
아,
아, 그때 아니야? 그때 막 셋이서 막 그때 방송했었잖아.
아, 옷.
어, 그때도 나 빼고.
그거 <laughs>
또
야, 너만 빠진 줄 알아?
우리 옷 사줬잖아, 별비랑.
나도 많이 빠졌어.
그때도 여러분들, 그때도 나 빼고 가가지고, 그 다음에 셋이서 뭐 남도포차가 갔대?
아. 응.
뻐꾸기 존나 오더라. 한 몇백 명 1,000명 왔어요. 와가지고, 윤종아 너 뭐하냐? 나 혼자 게임하고 윤종아 너 뭐하냐? 왜 안 가냐? 뭐 손절했냐?
어.
안 불렀어, 이 개새끼들아! 불러야지 가지.
그래, 불러야지 가지. 나도 많이 뺐어.
아 진짜로. 누나를 언제 빼?
아니,
나 많이 빠졌는데?
근데 너가 왜 껴?
너 왜, 너.
<laughs>
꿈도 꾸지 마!
형 봐봐.
어.
땡땡킴 땡땡킴 뭐 존나 많잖아.
어.
다른 건 다 그러려니 해.
어.
근데 유독 별빛킴만 왜 존나 싫어하냐고 찐텐으로.
맞아. 이제는 말할 수 있다.
아 진짜로.
짜증났어 그냥.
<laughs>
나도 싫어요.
뭔가 맨날 방송에서 패서 그런가 실제로도 패고 싶었어.
나도, 아니, 나도 내 스타일
아.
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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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
아니야. 나도 별빛김 싫어요.
아, 근데 솔직히 말해도 돼? 아, 진짜 솔직히, 아, 진심으로 말해도 돼?
여러분, 여러분, 콧구멍 이말, 콧구멍 만화문경 됐어요.
어? 별피님이 나 좋아하는 줄 알았어.
<laughs> 근데 누나 저런 거 보면 어때? <laughs> 채이 질투 중 이런 거 보면
너무 답답하고 막 이걸 막 열어서 <laughs> 보여주고 싶어.
근데 나 아팠을 때 채이 누나가 병문 안 왔는데?
언제?
<laughs> 누나 죽사 들고 왔잖아.
어?
그거 되게 똑똑한 건데?
어!
아!
아, 진짜로. 채이는 마음이 있다.
아,
좋아한다.
채이는 진짜다.
유튜브 상승.
아니 누나는 그 휴대폰에 뭐라고 적혀있어, 맥힘이요?
승현이.
봐봐. 떨어.
아니야.
뒤에 이모티콘 붙어 있는데?
아!
잠깐만. 윤종이는? 아, 정윤종. 아니, 나는?
나는 정윤종인데
아니 그때 막 얘기하다가 너 왜 뭐 그거야? 그래서 난 어하하 이렇게 하면서 바꿨는데.
누나가 이렇게 당황한 적이 있나? <laughs> 답답하지 누나.
어.
원래 이게 여러분들 아무리 그래도 시대가 많이 바뀌어도 남자가 먼저 고백해야 돼. 이건 진짜 답답할 것 같아 누나 입장에서도. <laughs> 그치? 아니 아무리 그래도 시대가 많이 바뀌어도 어? 남자가 이렇게 좀 먼저 해야지. 누나 입장에서는 진짜 답답해 죽겠지. 이게 뭐 내가 뭐 먼저 이렇게 할 수도 없고. <laughs> 아니 그쵸. 예.
너무 그렇게 깔지 마. 언니 기대해.
<laughs> 누나 오늘부터 잠 못 잔다.
장기 후방 <laughs> 공지 좀 남길게요.
아, 남규방을 왜 해?
저 못 견디겠어요.
왜? 아, 뭘 못 견뎌. 누나가 뭘 못 견뎌.
아니요, 저 장기 후방 공지 좀 장기 후방 공지 좀 남겨야 되겠어요.
아, 어디가, 누나. 아, 그럼 이 형도 쉬잖아. <laughs> 아니, 워낙 케미가 잘 맞으니까, 둘이.
네.
그래요. 아직 방송하고 뭐 그러는 거지.
네. 전 방송적으로 올릴 뿐이지 뭐 그런 게 없어요.
<laughs>
아, 방송적으로만 어울린다?
아니야.
씨발.
아니야.
개 같은 년.
<laughs>
너 그냥 목이었구나.
아니, 씨발년아.
맞아.
아, 근데 왜 이렇게 쌍욕을 해도 달달하지?
와.
아, 진짜야.
아, 씨새끼야.
맞죠, 여러분들?
와, 얘 족결충이다.
아니, 족견축이 아니라 나 진짜 나 팩트만 말해.
아, 진짜. 아, 왜 그래?
아니, 어떻게 이렇게 쌍욕을 해도 달달하냐고. 말이 되냐고, 이게.
아, 네가 물타기 하잖아, 네가.
아니, 물타기 아니야.
맞잖아.
아니야, 진짜 내 말이 틀리면은. <laughs>
벼르비상.
네?
벼르비상이 문제야.
이거 뭐 또?
왜?
방관자. 이 물타기를 바로 잡아야지.
네, 네 방송이잖아.
거기서 방관? 지방송에서 물타기 방관?
저 족결충인데요?
아, 씨발.
형, 너무 억텐이다.
어?
<laughs> 그치.
나도 느꼈어.
진짜 여러분들 맥힘 형이 진짜 웬만하면 억텐 안 부리거든요, 이 형이 진짜로. 근데 뭔가를 빠져나가려고 진짜 너무 억지다.
들켰다.
<laughs>
아니 근데 나는 롤만 하는 게 아니야.
진짜로.
아, 너 어딘데 티어?
나 지금 실버 1.
실버 1인 그러니까 존나 못하잖아
잠깐 잠깐 하는 거예요.
양?
솔직히.
메킴님은 쉬면서 그냥 all 풀타임으로 롤만 했잖아요.
누님 게임 얘기하니까
나 다 알아.
아닥하고 있네요.
알아들을 수 있어.
누나도 뭐 게임한다고 하지 않았어? 그래서 컴퓨터 막 새로 맞춘다고 하지 않았어?
아유 저기 뭐야 프로틀 이런 건 하겠지. 게임 알겠냐. 딱딱거리면서 틀니 맞추기 게임 하겠지. 아 우리 한 11시 반까지만 먹자.
아, 나도.
아니야, 쟤.
아 그런 거 시간 정해놓고 하지 마요.
그래.
그래, 지랄이야.
아니 난 취해 보여서 그런 거지.
아, 근데 이거는 근데 그건 있어.
아니.
<laughs>
<laughs> 아, 나 걱정돼서.
아, 헤어지기 싫나 보네.
응.
<laughs> 아니, 진짜 근데 왜 나 안 불렀어? 오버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난 진짜 궁금해서 그래. 왜 별비를 불렀는데 날 안 불렀어? 진짜로 둘이 하는 거면 나 상관없거든?
이렇게.
아니 그니까 왜 안 불렀냐고. 말해! 누나 요새 별풍 많이 안 터져?
안 터진다니까 32개 터진다니까.
아니요 그냥 딱 뭐지? 그 하루 목표치는 다 채우는데?
아, 누나 루피 몇 개인데?
이런 자존심 버려!
<laughs>
<laughs> 순수하게 말해 32개라고. 도와달라고 해!
도와주세요. 유튜브에는 나를 지지하는 사람이 많다고!
아 채이 누나도 뭐 방송적 고민이 많았더라고. 내가 보니까 말은 안 해도 느낌상으로 난 느껴져.
아, 형, 아, 누나 저 술 먹는 좀 한번 말해봐. 저 형 썸네일에 쓸라 그래. 그녀의 눈물 점점.
제발 흘려줘.
<laughs>
썸네일만 써줄게.
아 누나 빨리 말해봐.
그녀의 속사정 점점점.
아 잠깐만 누나.
기다려.
<laughs> 아, 썸네일.